자, 요거는 조금 어려운 소설이야. 뭐냐면 여기 옆에 한번 읽어볼게. 광장이라는 소설이고요. 최인훈 작가님이 쓰신 건데 조금 어려워요. 옆에 한번 먼저 볼게요. 1945년 해방 직후에 한반도에 임의로 그어진 38선이 남과 북을 가르는 분단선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때 작품의 주인공이 이명준이 나와요. 이명준은 남한과 북한 사이 모두를 경험해 본 다음에 포로의 신분으로 남한과 북한 중에 어느 한쪽을 선택할 것인지 강요를 받습니다. 이러한 사건 전개 방식의 과정에 나타난 남북한 사회의 이념과 현실의 모습을 살펴보고 그 주인공에 대한 심리와 갈등 양상에 대해서 파악해 보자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가장 이제 나오는 게 뭐냐면 이데올로기라는 건데, 이데올로기는 참 너희들이 손이 너무 아프다고 해서 짧게만 써준 거지만 역사적 사회적 입장을 반영한 사상과 의식의 체계, 너무 어렵죠. 근데 이게 뭐냐면 이제 사회 집단에 있어서 사상, 행동, 생활 방법을 근본적으로 제약하고 있는 관념이나 신조의 체계 말하는 거야. 그래서 좀 자신이 갖고 있는 어떤 그 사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사상 아니면 사회가 가지고 있는 사상, 의식 이런 거를 말하고 있다를 알아두시면 됩니다. 간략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이 명준이 이명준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이명준. 이명준이라는 주인공이 나오는데 이명준이라는 주인공은 남한 사회에서 회의감을 품게 돼. 왜냐하면 남한은 개인적인 자유가 보장되어 있지만 광장처럼 이 사회에 대한 바람직한 것들을 논의하는 것에는 좀 약하다. 그래서 남한 사회에 대해서 회의감을 느낀다. 그래서 결국에는 북쪽에, 북한에 바람직한 광장의 모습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 아, 이 사람이 말하는 광장은 그 공동의 생각을 함께 나누고 토론하고 바람직한 방향을 실천할 수 있는 공간, 막 그런 얘기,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근데 남한에서는 내가 찾던 그 어떤 그런 공간을, 광장을 찾을 수가 없었어. 그래서 이 사람은 결국 무슨 선택을 하냐면 북한에는 바람직한 광장의 모습이 있을 거야. 그래서 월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월북을 했어. 갔더니 어떨까? 그러나 거기는 자유가 없고 공산주의 이념의 허상에 대해서 아, 이거 뭐야. 이거 좀 이상하다. 이상한 거였구나. 허상에 대해서 환멸을 느끼게 된다. 공산주의 이념의 허상에 환멸을 느낀다.
공산주의 시작은 공산당의 이익을 대변하는 방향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명준은 6.25 전쟁에 인민군의 신분으로 참전했다가 포로가 된다. 포로 수용소에는 석방되는 과정에서 명준은 제3국을 선택한다. 뭐 이렇게 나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명준이가 월북해요. 월북했는데 거기에서는 공산주의 이념의 허상에 대해서 환멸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다가 명준이가 6.25 전쟁에 인민군의 신분으로 참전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포로가 되죠. 거기서 이제 포로 수용소에서 석방되는 그 과정에서 명준이에게 이제 선택을 하라고 해. 여기서 얘기했잖아, 그치? 어디 남한 갈 거냐 북한 갈 거냐 너 선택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이때는 철학과에 다니던 이런 대학생 명준이라는 어떤 귀한 인재를 다 여기 오래 남한에 오세요, 북한에 오세요 막 이렇게 하는데 결국에는 명준이는 어떤 선택을 하냐면 제3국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3국을 선택하는 그 과정과 그리고 그 이후 결말까지 여기 뒤에 뒷부분에 실리게 되어 있어요. 조금 어려우긴 한 건데 간단히 설명을 해줄 거고, 그다음에 뭐 일단 알아두면 다 좋은 내용이기 때문에 한번 보세요. 철학과를 다니던 대학생 명준은 월북한 아버지로 인해, 그 당시에는 그 아버지가 월북을 했다라고 하면은 너 아들도 그럴 것이야 라고 하면서 치안당국에 끌려가서 고초를 겪게 되고 막 너 뭐야 뭐야 이렇게 하면서 막 신문을 하기도 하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런 방법이 그렇게 되었던 거예요. 명준이가 아버지가 월북을 하는 바람에 자기도 치안당국에 끌려가서 고초를 겪게 되는 거지. 이 문제로 남한 사회의 환멸을 느낀 명준이가 월북을 합니다. 그래서 월북을 해서 <coughs> 노동신문의 기자로 일을 하게 되는데 매번 당 간부의 비판을 받자 기자 생활을 접고 노동 현장에서 일하다가 부상을 당한다. 위문온 발레리나인 은혜를 만나 사랑하게 되지만 은혜는 모스크바로 유학을 떠난다. <coughs> 6.25 전쟁이 일어나자 인민군 장교로 참전하게 된 명준은 간호병으로 지원한 은혜와 재회를 하게 된다. 그러나 은혜는 명준의 아이를 가진 채 죽고 명준은 포로가 되어 포로 송환을 위한 심사를 받는다. 자, 여기 이제 여기서는 뭐가 나오냐면 처음에 이제 여기 선택을 강요받는 부분부터 나오는 거예요. 앞에 앉은 장교가, 북한 설득자가 부드럽게 웃으며 말한다. 동무 앉으시오. 명준은 움직이지 않았다. 동무는 어느 쪽으로 가겠소? 라고 하면서 선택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명준은 중립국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들은 서로 쳐다본다고 앉으라던 장교가 윗몸을 테이블 위로 바싹 내밀면서 말한다. 동무, 중립국도 마찬가지로 자본주의의 나라요. 북한의 설득 근거 동그라미 1번 하고요. 밑줄 주세요. 굶주림과 범죄가 우글대는 낯선 곳. 자, 여기를 이걸 뭘 말하는 거냐면 얘들아, 자본주의 국가의 부정적인 측면을 제시한 거거든요. 자본주의 국가의 부정적 측면 제시. 그리고 그래 이렇게 말을 했어. 그랬더니 또 중립국 듣지도 않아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보시오. 돌이킬 수 없는 중대한 결정이란 말이요. 자랑스러운 권리, 북한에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왜 포기하는 거요? 중립국. 이번에는 그 옆에 앉은 장교가 나왔는다. 동무. 지금 인민공화국에서는 동그라미 2번 참전 용사를 위한 연금 법령에서 제도적 경제적 지원을 얘기하죠. 동무는 누구보다도 먼저 일터에 가지게 될 것이며 동그라미 3번 사회적인 명예, 인민의 영웅으로 존경받을 것이요. 전체 인민은 동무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어. 고향의 초목도 동무의 개선을 반길 거요. 중립국. 안 듣죠. 그들은 머리를 모으고 소곤소곤 상의를 한다. 처음에 말하던 장교가 다시 입을 연다. 동그라미 4번. 보복행위가 없을 것임 메모해 주시고 동무의 심정도 잘 알겠어. 오랜 포로 생활에서 제국주의자들의 간사한 꼬임수에 유혹을 받지 않았다는 것도 용서할 수 있소. 그런 염려는 하지 마시오. 공화국은 동무의 하찮은 잘못을 탓하기보다도 동무가 조국과 인민에 바친 충성을 더 높이 깨하오, 평가하오. 일제의 보복행위는 없을 것을 약속하오 하면서 보복행위가 없을 것을 제시하고 있어. 설득하고 있어. 그랬더니 또 동무는 했더니 중립국 말도 안 해요. 중공대표가 날카롭게 무어라 외쳤다. 설득을 하던 장교는 증오에 찬 눈초리로 명준이를 노려보면서 내뱉었다. 좋아. 자, 그 다음에 남한 측의 설득 근거 1. 지식인으로서의 사명감 이렇게 메모해 주시고요. 지식인일수록 불만이 많은 법입니다. 왜냐면 그 사회의 모순을 똑바로 파악하는 어떤 그런 지식인일수록 불만이 많을 수밖에 없다. 그러나 그렇다고 제 몸 조국을 없애버리겠습니까? 작은 종기가 났다고 말이지요. 당신 한 사람 잃는 건 무식한 사람 10사람 잃는 것보다 더 큰 민족의 손실입니다. 당신은 아직 젊습니다. 우리 사회에는 할 일이 태산 같습니다. 나는 당신보다 나이를 약간 더 먹었다는 의미에서 친구로서 충고하고 싶습니다. 조국의 품으로 돌아와서 조국을 재건하는 일꾼이 돼주십시오. 낯선 땅 중립국에 가서 고생하느니 당신이 그쪽이 당신 개인으로서도 행복이라는 걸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나는 당신을 처음 보았을 때 대단히 인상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뭐 어떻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동그라미 2번. 개인적 감정의 호소. 나는 동생처럼 여겼다는 말입니다. 만일 남한에 오는 경우에 개인적인 조력을 제공할 용의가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명준은 고개를 쳐들고 반듯하게 된 천막 천장을 바라본다. 한층 가락을 낮춘 목소리로 혼잣말을 외듯 나직히 말할 것이다. 자, 봐봐. 이거는 이렇게 해서 우리 말할 것이다 이렇게 했잖아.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지금 명준이가 상상한 거야. 북측이랑은 그런 일이 있었던 게 맞고요. 남측이랑 했던 거는 다 내가 상상한 거, 명준이가 상상한 거거든. 그래서 여기 써놓으시고 한층 가락을 낮춘 목소리로 말할 것이다. 중립국. 그렇잖아. 그지? 설득자는 이것도 상상. 손에 들었던 연필꼭지로 테이블을 툭 치면서 곁에 앉은 미군을 돌아볼 것이다. 미군은 어깨를 추스리며 눈을 찡긋하고 웃겠지. 여기도 상상. 됐죠? 그 다음 넘어가. 여기가 조금 어렵기는 해요. 한번 보세요. 나오는 문 앞에서 서기의 책상 위에 놓인 명부에 이름을 적고 천막을 나서자 그는 마치 재채기를 참았던 사람처럼 몸을 벌떡 뒤로 젖히면서 마음껏 웃음을 터뜨렸다. 여기서 왜 웃냐면 남과 북을 선택을 하라고 해 자꾸. 그러니까 이런 현실에서 난 저항이야. 난 하기 싫어. 난 중립국에 갈 거야 라고 하면서 그런 저항에서 오는 후련함, 그 다음에 중립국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현실에 대한 어떤 그런 자조적인 웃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눈물이 찔끔찔끔 번지고 침이 걸려서 캑캑거리면서도 그는 웃음을 멎지 않았다. 준다고 바다를 마실 수는 없는, 여기가 조금 어려운데 필기할 것도 많은데요. 필기를 다 하세요. 바다 동그라미 치고 이데올로기의 허상, 허황된 유토피아. 준다고 그런 어떤 그런 허상을 그냥 그 이데올로기를 강요한다고 해서 그 허황된 유토피아, 허황된 이데올로기를 그냥 마실 수는 없는 일. 사람이 마시기는 한 사발의 물 동그라미 하고 현실, 사람에게 실제로 필요한 것. 마시기는 한 사발의 물. 준다는 것도 허황하고 가지거니 함도 철없는 일. 여기 가로 열고요. 바다와 한 잔의 물. 그 사이에 놓인 골짜기와 눈물과 땀과 피, 그것을 셈할 줄 모르는데 잘못이 있다. 가로 닫고요. 이상과 현실의 괴리를 깨닫지 못하는 고통과 어리석음을 말하고 있다. 그 다음 세상에 뒤처진 가난한 땅에 자란 지식 노동자의 슬픈 환상. 과학을 객관적인 진실을 믿은 게 아니라 마술 허황된 이상을 믿었던 게지. 바다를 한 잔의 영생수로 바꿔준다는 마술사의 말을.
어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이념의 허상을 내세운, 이념의 허상만 내세운 어떤 그런 남북한의 권력자들의 말, 그런 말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들은 뻔히 알면서 권력이라는 약을 팔려고 말을 속인 꼬임을. 자, 여기 요런 거 달콤한 말로 야 이리 와봐 꼬셔꼬셔 하는 거 뭐라고? 감언이설 메모해 주시고, 어리석게 신비한 술잔을 찾아 나섰다가 낌새를 차리고 항구를 돌아보자 그들은 항구를 차지하고 움직이지 않고 있었다. 참을 알고 돌아온 바다의 난파자들 동그라미하고 이데올로기의 모순과 허황됨을 깨달은 지식인들은 그들을 감옥에 가둘 것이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허황된 이데올로기로 군중을 속인 자들이 권력을 차지하고 모순을 깨달은 지식인들은 결국에 권력자들에 의해서 박해를 받을 것이다. 그들은 감옥에 가둘 것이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못된 균, 진실을 옮기지 않기 위해서. 역사는 소걸음으로 움직인다. 사람의 커다란 모순과 업에 비기면 아무 자국도 못 낸 것이나 마찬가지다. 당대까지는 사람이 만들어낸 물질 생산의 수확을 고르게 나누는 것만이 모든 시대에 두루 맞는 가능한 일이다. 마찬가지 아닌가? 벌써 아득한 옛날부터 사람 동네가 알아낸 슬기, 사람이라는 조건에서 비롯하는 슬픔과 기쁨을 고루 나누는 것. 그래봐야 사람의 조건이 아직도 풀어나가야 할 어려움의 크기에 대면 아무것도 아니다. 사람이 이뤄놓은 곳에 눈을 돌리지 않고 이루어야 할 것만 눈에 돌리면 그 자리에서 그는 삶의 힘을 잃는다. 가로 닫고요. 여기다 쓰세요. 이데올로기보다 인간의 본질이 더 중요하다는 인식. 사람이 풀어야 할 일을 한눈에 보여주는 것, 그것이 바로 죽음이다. 은혜의 죽음에 당했을 때, 여기서 은혜는 누구였냐면 북한에 있을 때 애인, 북에 있을 때. 남 애인 아니고 북한에 있을 때 애인이 죽었어. 그때 이명준 배에서는 마지막 돛대가 부러지는 셈 은혜의 죽음으로 삶의 희망이 꺾였다. 메모해 주시고요. 이제 이루어 놓은 것에 눈을 돌리면서 살 수 있는 힘이 남아있지 않다. 팔자소관으로 빨리 늙는 사람도 있는 법이다. 사람마다 다르게 마련된 몸의 길, 마음의 길, 무리의 길. 대일 엄덕 없는 난파꾼은 명준이 자신, 이념의 갈등에서 희생된 어떤 그런 사람. 항구를 잊어버리기로 하고 물결을 나선다. 항구를 잃어버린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명준이 이념의 갈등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삶을 이제 살겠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환상의 술, 여기 허황된 이데올로기.
허황된 이데올로기에 취해보지 못한 섬에 닿기를 바라며 중립국에 가기를 바라며 그리고 그 섬에서 환상 없는 삶을 살기 위하여 무서운 것, 이거 뭐냐면 이데올로기 허상, 이데올로기의 허상을 너무 빨리 본 탓으로 지쳐 빠진 몸이 자연의 수명을 다하기를 기다리면서 쉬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결국 정한 중립국 행위였다. 이제 명준이는 이데올로기의 대립이 없는 일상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중립국을 선택했다. 그 얘기입니다. 중립국, 아무도 나를 아는 사람이 없는 땅. 하루 종일 거리를 싸다닌데도 어깨 한번 치는 사람이 없는 거리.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도 모를 뿐더러 알려고 하는 사람도 없다. 여기까지 오늘 진도 나가겠습니다.